저는 올해 72세 된 할머니 김순옥입니다. 며느리 미애가 남편이 돌아가시자 저를 무시하며 손자들까지 데리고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그러면서 가난한 시어머니와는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숨겨둔 재산으로 다시 일어서니 갑자기 연락해서 아이들이 할머니 보고 싶어해요 라며 돌아오려고 해요. 30년간 며느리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이런 배신을 당하다니. 앞으로 20분간 이 가슴 아픈 이야기와 통쾌한 복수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부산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살았어요. 남편과 함께 새벽 5시부터 밤 11시까지 일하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중산층 생활은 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아들 하나만큼은 제대로 키우고 싶었어요. 아들 민수가 대학생일 때 지인의 소개로 며느리 미애를 만났어요. 대학교 4학년이었는데 정말 예쁘고 똑똑한 아이였어요. 집안도 괜찮아 보였고 무엇보다 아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저도 첫인상이 너무 좋아서 결혼을 적극 찬성했죠. 결혼 준비를 할 때 며느리 어머니가 저한테 와서 말했어요. 사돈댁 우리 미애가 어려서 살림살이를 잘 모르는데 많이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우리 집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않아서 결혼 준비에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기꺼이 도와드리겠다고 했어요. 결혼식 비용부터 신혼집 전세 자금까지 거의 다 제가 댔어요. 당시 돈으로 5천만 원 정도였는데 저희 식당 매출로는 정말 큰 돈이었어요. 하지만 아들이 행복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며느리도 정말 고마워하면서 어머님 덕분에 좋은 신혼생활 시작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신혼 초기에는 정말 화목했어요. 며느리가 자주 집에 와서 음식도 같이 해먹고 시장도 함께 갔어요. 그리고 아들한테 시어머니가 정말 좋다고 자랑하기도 했죠. 저는 정말 며느리를 친딸처럼 아꼈어요. 결혼한 지 1년쯤 됐을 때 며느리가 저한테 조심스럽게 부탁했어요. 친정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는데 자금이 좀 필요하다면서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며느리 친정에 빚을 지우고 싶지 않다면서 눈물까지 글썽였어요. 저는 고민하지 않고 2천만 원을 꺼내드렸어요. 식당 매출이 좋을 때였고 며느리 친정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거든요. 며느리는 정말 고마워하면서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 후로도 크고 작은 일들이 계속 생겼어요. 며느리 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신다고 해서 병원비를 드리고 며느리 남동생이 취업 준비를 한다고 해서 학원비를 지원하고 명절 때마다 친정 어른들께 드릴 용돈까지 챙겨드렸어요. 가장 큰 지출은 며느리가 임신했을 때였어요. 좋은 산부인과에서 관리받고 싶다면서 비싼 병원을 골랐는데 출산 비용까지 합쳐서 거의 1천만 원이 들었어요. 그것도 다 제가 냈죠. 며느리는 시어머니 덕분에 이렇게 편하게 출산할 수 있다고 정말 고마워했어요. 손자 지훈이가 태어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좋은 유치원에 보내고 싶다고 해서 비싼 사립 유치원비를 냈고 영어 유치원까지 보내달라고 해서 월 80만 원씩 지원했어요. 제 돈으로는 정말 부담스러운 금액이었지만 손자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했어요. 둘째 손자 지민이가 태어난 후에는 더 심해졌어요. 아이 둘 키우기 힘들다면서 베이비시터비까지 지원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도 흔쾌히 도와드렸어요. 며느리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15년을 살았는데 갑자기 남편이 쓰러졌어요. 뇌출혈이었는데 병원에 실려간 지 사흘 만에 세상을 떠났어요. 정말 갑작스러운 일이라 아무 준비도 못했죠. 장례식장에서 며느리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제일 큰 문제는 식당 운영이었어요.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거든요. 결국 식당을 정리하기로 했는데 권리금도 제대로 못 받고 헐값에 넘겨야 했어요. 30년간 일한 터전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죠. 더 큰 문제는 생활비였어요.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보험금도 별로 없었고 적금도 얼마 안 됐어요. 그동안 며느리 가족 도와주느라 목돈을 다 써버린 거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으로는 한 달에 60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며느리한테 솔직하게 상황을 말했어요. 당분간 생활이 어려울 것 같다고 했죠. 그때 며느리가 한 말이 지금도 기억나요. 어머니, 저희도 아이들 키우느라 힘든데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없네요. 차가운 말투였어요. 그래도 며느리가 도와줄 거라고 믿었어요. 그동안 제가 그 가족을 위해 얼마나 많은 걸 해줬는데 이럴 때 외면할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며느리는 점점 저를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남편 장례를 치른 지 한 달쯤 됐을 때 며느리가 찾아왔어요. 그런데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차갑고 무뚝뚝했죠. 그리고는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니, 저희 이제 독립해서 살려고 해요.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니까 아이들 교육 환경도 바꾸고 싶고 새로운 곳에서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니는 혼자 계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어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그동안 한 가족처럼 지냈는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하다니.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 친정 어머니까지 와서 한 말이었어요. 사돈댁, 이제 우리 미애도 홀로 아이들 키워야 하는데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는 편하게 지내세요. 완전히 남 대하듯 하더라고요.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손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지훈이와 지민이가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할머니라고 달려오던 아이들이 이제는 어색하게 인사만 하더라고요. 며느리가 뭔가 말을 했나 봐요. 며느리는 이사 준비를 하면서도 저한테 도움을 요청했어요. 이사 비용이 부족하다면서 마지막으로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도 바보같이 남은 돈을 털어서 500만 원을 줬어요. 그래도 가족이니까 서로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게 정말 마지막이었어요. 며느리는 이사를 하면서 새 주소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연락처도 바꿨고요. 제가 아무리 연락하려고 해도 받지 않더라고요. 며느리가 떠난 후 저는 정말 혼자가 됐어요. 남편도 없고 아들 며느리도 없고 손자들도 볼 수 없었어요. 그동안 그들을 위해 살았는데 갑자기 혼자 남겨지니까 정말 막막했어요. 생활도 정말 어려워졌어요. 월세도 내기 힘들어서 더 싼 집으로 이사해야 했어요. 반지하 월세 30만 원짜리 집으로 말이에요. 그 전에 살던 아파트에서 반지하로 이사한다는 게 정말 서러웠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외로움이었어요. 하루 종일 말할 사람이 없었어요. 며느리와 손자들 생각만 나고 왜 저를 버렸을까 하는 생각에 밤잠을 못 잤어요. 그동안 제가 뭘 잘못했나 수없이 되돌아봤지만 답이 없었어요. 우연히 며느리 친구를 만났을 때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미애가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 고생했다고 하더라고요.
가난한 시어머니 모시고 사느라 힘들었는데 이제 자유로워졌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화가 났어요. 제가 언제 며느리를 힘들게 했나요? 오히려 그 집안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가난하다는 이유로 버림받은 거잖아요. 그때 깨달았어요. 그들에게 저는 이용할 가치가 있을 때만 가족이었다는 걸. 그날 밤 정말 많이 울었어요. 서러움도 컸지만 분함이 더 컸어요. 30년간 정성을 다했는데 이런 결과를 봤다니. 그리고 그때 다짐했어요. 다시는 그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고. 사실 저에게는 며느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었어요. 남편과 함께 30년간 식당을 하면서 틈틈이 모아둔 돈이 있었거든요. 통장에는 넣지 않고 집 안금고에 현금으로 보관하고 있었어요. 총 8천만 원 정도였는데 며느리에게는 절대 알리지 않았어요. 왜 숨겨뒀냐면 만약을 위해서였어요. 나이가 들면 아플 수도 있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비상금을 마련해둔 거였죠. 며느리한테 그렇게 많은 돈을 도와줬지만 이 돈만큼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남편이 돌아가시고 며느리가 떠난 후에도 그 돈은 그대로 두었어요. 당장 생활이 어려워도 함부로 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돈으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어느 날 우연히 부동산 전단지를 봤는데 재개발 예정 지역의 상가가 싸게 나왔더라고요. 위치도 나쁘지 않았고 재개발이 되면 값이 오를 것 같았어요. 부동산 중개사한테 문의해보니 정말 투자 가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고민 끝에 그 상가를 샀어요. 8천만 원으로는 부족해서 대출도 2천만 원 받았어요. 총 1억 원짜리 상가였는데 임대 수익도 월 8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았어요. 연금과 합치면 생활하기에 충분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불안했어요. 제가 부동산 투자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누구한테 기대지 않고 혼자 살아갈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상가를 산 지 1년쯤 됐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 지역에 대형 쇼핑몰이 들어선다는 발표가 난 거예요. 재개발보다 더 큰 호재였죠. 상가값이 하루아침에 2배로 뛰었어요. 부동산 중개사가 연락해서 2억에 팔겠냐고 하더라고요. 1년 만에 1억이 늘어난 거였어요. 저는 망설이지 않고 팔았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다른 지역 상가를 두 채 더 샀어요.
임대 수익도 월 200만 원으로 늘었고요. 그때부터 부동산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도서관에 가서 관련 책도 읽고 인터넷으로도 정보를 찾았어요. 나이가 들어서 배우는 건 힘들었지만 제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었어요. 2년 뒤에는 더 큰 기회가 왔어요. 제가 가진 상가 중 하나가 있는 지역에 지하철이 연장된다는 계획이 발표된 거예요. 역시 값이 크게 올랐고 저는 3억에 팔았어요. 그 돈으로 더 좋은 조건의 상가들을 샀고요. 5년이 지나니 제 자산이 10억이 넘었어요. 월 임대 수익만 500만 원이 넘었고요. 더 이상 가난한 할머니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검소하게 살았어요. 돈이 있다고 해서 생활을 바꾸고 싶지 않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누구한테도 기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였어요. 며느리가 돌아와도 필요 없었고 아들이 연락해도 당당할 수 있었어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최소한의 자존심은 지킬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성공한 걸 어떻게 알았는지 며느리 쪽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며느리 친정어머니가 전화했어요. 사돈댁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오랜만에 안부 인사드리려고요. 정말 뻔뻔한 목소리였어요. 5년간 연락 한 번 없던 사람이 갑자기 안부를 묻다니. 저는 대충 인사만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하지만 그 후로도 계속 연락이 왔어요. 며느리 친정 식구들이 번갈아 가면서 전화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마침내 며느리 미애가 직접 연락했어요. 어머니, 그동안 안부도 못 여쭈어서 죄송해요. 아이들이 할머니 보고 싶어 해서 연락드렸어요. 아이들이 보고 싶어 한다고 하니 가슴이 흔들렸어요. 지훈이와 지민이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손자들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정말 아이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요? 며칠 후 며느리가 아이들과 함께 찾아왔어요. 5년 만에 보는 손자들은 정말 많이 자라 있었어요. 지훈이는 중학생이 됐고 지민이는 초등학생이었어요. 반가웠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했어요. 그 소중한 시간들을 다 놓친 거잖아요. 며느리는 정말 자연스럽게 행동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어머니, 아이들이 할머니 보고 싶다고 해서 왔어요. 할머니한테 인사드려라 하면서 아이들을 시켰어요. 며느리가 몇 번 더 찾아온 후에 진짜 목적이 드러났어요. 어느 날 혼자 와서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어머니, 혹시 요즘 생활이 어떠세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생기셨나요? 저는 왜 그런 걸 묻는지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솔직하게 말하더라고요. 사실 지훈이가 고등학교 가는데 좋은 사립고등학교에 보내고 싶어요. 그런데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요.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요. 역시나 돈 때문에 온 거였어요. 아이들이 보고 싶어 한다는 건 핑계였고 실제로는 학비가 필요해서 저를 찾은 거였죠. 저는 얼마나 필요한지 물어봤어요. 며느리는 입학금이랑 3년 학비 합쳐서 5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며느리가 제 경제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갑자기 나타나서 5천만 원을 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누군가를 통해서 제 상황을 조사했나 봐요. 며느리는 계속 말했어요. 어머니, 지훈이는 어머니 손자잖아요. 좋은 교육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저희도 정말 어려운데 어머니밖에 의지할 곳이 없어요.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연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 모든 걸 지켜보면서 정말 화가 났어요. 5년 전에 제가 어려웠을 때는 외면하면서 이제 와서 손자를 핑계로 돈을 달라니. 그것도 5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말이에요. 저는 며느리에게 시간을 좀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신중하게 계획을 세웠어요. 이번만큼은 제가 주도권을 잡고 상황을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일주일 후 저는 며느리와 아들, 그리고 며느리 친정어머니까지 불러서 만났어요. 고급 호텔 라운지를 예약했죠. 그들은 제가 돈이 있다는 걸 확신하고 기대에 찬 표정으로 왔어요. 저는 먼저 지난 5년간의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 얼마나 외로웠는지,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려웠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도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며느리와 친정어머니는 점점 표정이 어두워지더라고요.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그때 제가 정말 힘들었는데 연락 한 번 없으셨잖아요. 가난한 시어머니는 부담스러워서 피하셨으면서 이제 와서 손자를 핑계로 돈을 달라니요. 그리고 저는 가방에서 서류 몇 장을 꺼냈어요. 지훈이와 지민이 교육비는 제가 책임지겠어요. 대학 졸업할 때까지 모든 비용을 교육 신탁으로 만들어뒀습니다. 그들은 깜짝 놀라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 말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다만 조건이 있어요. 당신들은 제 삶에 다시는 관여하지 마세요. 손자들과는 제가 직접 만나겠습니다. 당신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말이에요. 며느리는 당황해서 뭔가 말하려고 했지만 저는 막았어요. 자격은 누군가를 지켜줄 때 생기는 거예요. 당신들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지켜주지 않았어요. 이제 와서 가족 행세하지 마세요. 그날 이후 그들은 더 이상 저한테 연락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마지막으로 문자를 보냈는데 너무 차갑게 하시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저는 답장하지 않았어요. 지금 저는 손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눠요. 아이들은 할머니가 자기들을 위해 교육비를 마련해뒀다는 걸 알고 정말 고마워해요. 며느리는 여전히 가끔 손자들을 통해서 안부를 물어보지만 직접적인 연락은 하지 않아요. 아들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그게 더 편해요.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기대하지도 않고 실망하지도 않거든요. 가장 뿌듯한 건 제 힘으로 다시 일어섰다는 거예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상황에서 혼자 힘으로 재산도 모으고 당당하게 살 수 있게 됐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손자들도 이제는 할머니를 정말 존경해요. 혼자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성공한 할머니를 자랑스러워하더라고요. 특히 지훈이는 나중에 할머니처럼 부동산 투자를 배우고 싶다고 해요. 요즘은 다른 할머니들에게 투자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경로당에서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제 경험을 나눠드리죠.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신기해하세요. 가끔 며느리 생각이 나면 서운한 마음도 들어요. 그래도 한때는 한 가족으로 살았는데 이렇게 끝나다니 안타깝죠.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아요.
이제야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 깨달았거든요. 진정한 가족은 어려울 때 함께 해주는 사람이에요. 좋을 때만 나타나는 사람은 가족이 아니라 그냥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일 뿐이죠. 저는 이제 그 차이를 확실히 알겠어요. 지금은 정말 행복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됐고 손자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더 이상 누구한테 기대지도 않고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아요. 제 힘으로 당당하게 살고 있거든요. 며느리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거예요. 사람을 이용만 하려고 하지 말고 진심으로 대하라고. 그리고 어려울 때 외면한 사람이 좋을 때만 나타나는 건 너무 뻔뻔한 일이라고 말이에요. 여러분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용당하는 일이 있으시면 냉정하게 판단해 보세요. 진짜 가족은 어려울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저처럼 70이 넘어서도 부동산 투자로 성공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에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도 부탁드려요.